아, 지난 주일 담임 목사님의 말씀 선포를 통해서 다시 복음으로 부르심이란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은혜를 주일에 나눴습니다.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고 우리를 부르시는 자리에서 복음의 증인으로서, 또한 한신교회는 한국 민족을 신자화하자는 민족 복음의 비전을 가지고 한 해에 어, 그 이루어가는 한 해가 되기를 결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네. 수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마음의 감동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한신교회 하나님께서 많은 어, 기적과 표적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 비전의 사람들로 가득 찬 교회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런 마음이 들면서 그 사람이 누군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 앞뒤에 계신 분들 한번 보시겠어요? 당신이 비전의 사람입니다. 네. 당신이 성령의 사람입니다. 당신이 축복의 사람입니다. 네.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비전의 사람으로, 축복의 사람으로, 또 하나님이 우리를 한신교회에 통하여서 한신교회 열매를 맺는 그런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실 것인데요. 요한복음을 오늘 말씀을 바라보면 요한복음은 읽는 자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영생을 주시려고 성령으로, 어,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지게 하셨습니다. 핍박과 미혹 속에서 초대교회가 세워져 가고 있는데, 아, 그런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일곱 가지 표적을 통해서 구원은 무엇인가를 아, 사도 요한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계셨습니다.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는 기적, 그것은 변할 수 없는 죄인이 의인 되는 사건이고, 주홍빛같이 붉은 죄가 흰 양털처럼 흰 눈처럼 희괴된다는 구원의 메시지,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루시는 복음의 내용, 오늘 본문 우리가 함께 읽었던 삼 장의 내용에 보시면은 이 복음의 역사를 거듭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인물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가 니고데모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대표성을 가진 인물로 오늘 등장하고 있는데요. 유대인을 상징하는 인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어, 니고데모 그를 빌립보서 삼 장 바울의 말에 빌어서 말하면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입니다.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 조항을 목숨보다도 소중히 여기고 지켜나가는 그런 바리새인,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사람이 니고데모였을 것입니다. 니고데모뿐만 아니고 그 당시 바리새인이 육천 명 정도 있었다고 하는데 육천 명의 바리새인이 말씀을 목숨과 같이 여기면서 지켜나갔다는 것입니다. 그, 그런데 그 가운데 니고데모는 칠십일 인에 들어있는 산헤드린 공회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산헤드린 공회원이었던 이 니고데모의 모습을 보면은 그가 얼마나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가려 노력했던 사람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어, 종교 지도자일 뿐만 아니고 입법, 사법, 행정에 이르기까지 또 권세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또 말씀에 바라보니까 그를 선생, 랍비라는 칭호를 가진 선생의 모습이었고, 니고데모의 이름의 뜻은 백성을 정복한 자, 백성을 정복한 자라는 뜻을 가진 헬라식 이름이었습니다. 그래서 니고데모는 상류층의 사람이었고 또 유대를 대표하는 그런 인물이었고 물질 또한 가지고 있었던, 물질의 부요함까지 가지고 있었던 부자이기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의도적으로 그를 밤의 사람으로, 육신의 사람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 없음이니이다. 아멘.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밤에 찾아왔습니다. 그가 불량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밤에 돌아다니는 사람이었던가 아니면은 밤의 사람으로 묘사되고 있는 것이 아니고, 니고데모를 밤에, 밤이라는 상징성을 통해서 밤의 사람으로 말씀하시고 그가 후에 빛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나타, 나타내고자 이런 상징성 있는 밤의 사람으로 니고데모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더욱더 나타내고자 밤에 찾아온 니고데모에 대한 이야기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갖춘 니고데모, 더 이상 노력하거나 성취하지 않아도 이제 완성형 인간으로 보여지는 니고데모를 통해서 예수님을 찾아온 그가 낮의 사람, 빛의 사람이 아니고 밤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더욱더 나타내려고 하는 모습이 오늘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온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표적을 본 까닭에 예수님을 찾아왔다라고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성경을 잘 아는 사람이었고 율법을 너무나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니고데모가 예수님이 행하시던 그런 기적과 표적을 바라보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또 말씀을 성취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그런 일을 이루, 이룰 수 없다는 것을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깨닫게 되죠. 그런데 사도 요한은 니고데모를 영적 상태로는 밤의 사람이었다고 말씀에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니고데모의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삼 장 삼 절에서는 거듭남을 모르는 사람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의 말씀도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의 예수님의 대화 속에서 예수님은 니고데모를 향해서 어, 너가 본 표적, 너가 본 표적은 하나님 나라이다. 하나님 나라일 뿐만 아니고 거듭남의 모습이라고 니고데모에게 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니고데모는 예수님께 다시 말합니다. 어, 사람이 어떻게 다시 날 수 있습니까? 사 절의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라는 말을 통해서 니고데모는 거듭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그런 사람처럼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적 무지한 사람, 그가 많은 지식과 율법을 깨달은 사람이고 또 종교인으로서 거룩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었지만은 예수님께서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하시자 사람이 어떻게 거듭날 수 있냐는 말씀을 어, 되물으면서 모태에 들어가 어머니 뱃속에 들어가서 다시 날 수 있는 것이 어떻게 가능하냐고 예수님께 되묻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거듭남의 하나님의 비밀에 대해서, 거듭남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깨달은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물과 성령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물과 성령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 복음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역사를 깨닫게 해 주셨기 때문에 나는 거듭난 사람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믿고 그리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밤에 나타난 니고데모는 구원에 대해서, 거듭남에 대해서 예수님께 듣고 있지만 예수님이 행한 표적을 바라보고서 하나님이 하나님께로 온 사람이 아니면 그런 표적을 이룰 수 없는 것, 그것은 알 수 있었지만은 거듭남에 대해서는 깨닫지 못한 그런 영적 무지한 자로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살펴볼 것은 니고데모가 어쩌면은 이 거듭남에 대해서 예수님께 듣고 난 다음에 어떻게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이런 되묻는 말씀 속에는 니고데모의 고민이 숨겨져 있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 알고 살아갔던 니고데모, 그러나 그 마음속에는 늘 갈증이 있지 않았을까? 율법으로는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그런 내면의 소리가 나온 것이 아닌가, 그렇게도 생각하게 됩니다. 바울은 이런 고백을 로마서 칠 장에서 니고데모의 마음처럼 하게 되는데요.
어, 로마서 칠 장 십구 절로 이십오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율법으로는 흠이 없다고 자신을 고백할 정도의 그런 율법의 온전함을 추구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열정이 있어서 그 열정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거나 죽이려는 그런 열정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니고데모의 모습을 바라보니 이 사도 바울의 마음과 같은 니고데모의 마음속에 그런 생각도 있었을 것이란 생각을 갖게 되죠. 율법을 지켜나가려고 니고데모도 열정을 다하여 노력해 왔을지라도 그가 사람들 보기에는 산헤드린 공회원이었고 이제 어느 정도의 부요함도 가지고 있었고 종교 지도자로서 위치도 있었기 때문에 완, 완성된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보여질 수 있었겠지만은 니고데모의 마음속에는 늘 자신이 그 하나님의 법을 쫓아 살고자 했지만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늘 고민이 있었던 니고데모의 마음이 있었기에 예수님을 그 밤에 찾아왔을 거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사도 바울은 이 마음을 해결할 수 있는 역사를 자신이 만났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율법을 지키려는 인간의 그런 열정과 노력과 힘으로는 지킬 수 없는, 얻을 수 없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만 얻을 수 있는 그 죄사함의 참 자유함의 역사를 사도 바울은 누릴 수 있게 됐다고 팔 장 일 절 이 절에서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서 고백하고 있죠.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는 이런 해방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을 통해서 무언가 자신의 목마름을 해결하고자 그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삼 절과 육 절에서 어, 니고데모에게 이런 어, 대답을 또 해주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육 절과 팔 절을 다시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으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그리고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시면서 십삼 절에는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이 아니면 알 수 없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셨던 자, 하늘에서 내려온 자, 인자 외에는 하나님의 이 비밀을, 하나님의 이 놀라운 거듭남의 이 비밀을, 이 구원의 역사를 깨달을 수 없다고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말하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돼야 될 때 이 놀라운 거듭남의 비밀, 구원의 비밀을 알게 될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거의 외우다시피 했던 바리새인들, 그 중에 니고데모는 선생이었고 산헤드린 공회원이었고 그가 깨닫지 못한 그런 지식과 하나님 말씀이 있었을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거듭남의 비밀이라는 것은 하늘로부터 내려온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것은 무엇 공부를 통해서 어떤 훈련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통해서, 그리고 자신, 예수 그리스도, 나 자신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면서 하늘로부터 온 인자 외에는 깨닫게 할 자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 어, 그런데 니고데모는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런 일을 알지 못하느냐 말씀하시면서 이야기를 해주시고 계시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아, 하나님을 나의 아바 아버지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됨을 기뻐하고 찬양하는 주의 자녀인 것을 미, 어, 자녀인 것을 믿고 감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우리가 어떻게 믿게 되었을까요? 주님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주시는 성령을 우리 가운데 주, 부어주시고 성령의 감동으로 깨닫게 하심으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게 하시고 십자가의 사건, 부활의 그 생명의 역사가 나에게, 나를 위한 예수님의 역사였다는 것을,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이었다는 것을 믿게 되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성령의 사람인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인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뻐하면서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렇게 뛰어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아는 사람, 그리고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 부유함을 가진 사람도 깨닫지 못한 것을 저와 여러분이 깨닫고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기쁨이요 하나님의 은혜인가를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니고데모를 생각하면서 어, 한국을 대표하는 지성인 한 사람이 떠올랐습니다. 그 사람은 어, 이어령이라는 사람인데요. 전 문화부 장관이었고 또 그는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는 일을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예수 믿지 않았던 사람이었는데 이천칠 년도에 일본에서, 일본에서 그 온누리교회가 러브소나타라는 그 일본을 복음화하는 그런 문화 사역들을 했습니다. 그곳에서 이, 어, 이어령이라는 어, 문화부 장관이었던 이 지성인이 무릎을 평생에 처음 무릎을 꿇고 세례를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론이 지성인이었고 이성적이었던 그 사람이 종교인이 된다는 것을 보도하는데, 한국을 대표하는 지성인인 어, 지성인 이어령이 지금까지 쌓아온 인본주의적 작업을 뒤로하고 지성의 세계에서 영성의 세계로 들어가는 순간이었다고 언론, 한국 언론들이 보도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살아오면서 크리스천이 되리라고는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다고 어, 그가 고백합니다. 철저히 무신론자였던 그가 이제 크리스천이 되는 그 과정 가운데는 딸 이민아 목사의 그 간증이 있었는데요. 이민아 목사는 어, 그 이어령 교수와 같이 석학이었습니다. 그가 이화 여자 대학을 조기 졸업할 정도로 어, 성적이 뛰어났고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 로스쿨을 졸업한 후에 엘에이 지역의 부장 검사로, 부장 검사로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목사가 되어서 이제 목사가 되어서 살아가는데 어, 암도 걸리고 어, 이혼도 하게 되고 아들이 자폐가 있었고 그런 일들을 겪게 됩니다. 그 모습을 어, 지켜보던 이어령 교수는 어, 못마땅하죠. 광신적인 그런 사람들로 취급됐던 기독교인이 되었고 그뿐만 아니고 목사가 되어서 목회를 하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민아 목사가 어, 하, 눈이 그 실명되는 위기가 맞이했을 때, 위기를 맞이했을 때 이어령 교수가 어, 하와이에서 그 딸을 만나면서 이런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기도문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이 찬란한 빛과 아름다운 풍경, 생, 생명이 넘쳐나는 이 세상 모든 것을 당신께서 만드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왜 당신의 딸 미나에게서 이 빛을 거두려 하십니까? 만약 미나가 어제 본 것을 내일 볼 수 있고 오늘 본 제 얼굴을 내일 또 볼 수만 있게 해주신다면 저의 남은 생을 주님께 바치겠나이다. 이런 기도를 이어령 교수가 어, 이미나 딸이 목회를 하는 것도 못마땅한데 그런 실명위기가 되게 되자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적적으로 하나님께서 기적과 표적을 이어령 교수에게 보여주시는 것처럼 칠 개월 만에 실명될 위기에 놓였던 눈이 다시 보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어, 우주보다 큰 분인 하나님께 약속한 것인데 지킬 수밖에 없다는 고백을 하면서 크리스찬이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다시 후에 이런 고백을 해요. 이십 대 때부터 수없이 많은 글과 가르치는 일들을 해왔다. 그런데 존재론적 외로움이 내 안에 늘 있었다라고 그가 고백하면서 그런 지식과 그런 풍부한 경험과 그리고 부요함을 가지고 있던 자신의 모습이었지만은 늘 영혼이 갈급한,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존재인가를 모르는 존재론적 외로움을 늘 가지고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영혼의 갈급함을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할 수밖에 없었다고 그가 그의 글에서 남기는데요. 의문은 지성을 낳고 믿음은 영성을 낳는다는 그 책에서 그가 또 이런 고백을 해요. 같은 성서지만은 이전에 무신론자로서 읽었을 때와 영성 있는 크리스천이 되어 읽는 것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기까지 그는 이제 지성인이 아니요 영성인이 되어서 이제 많은 활동을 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어령 교수를 니고데모를 생각해, 생각하면서 이어령 교수가 떠올랐는데요. 그 지성인 그리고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지만은 하나님의 택하심, 하나님의 부르심, 또 하나님을 통해서 그의 인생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성령을 붓지, 부어주지 아니하셨다면은 아무리 지식인이었고 그가 부요했을지라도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으로 살진 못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영성을 가진 그에게 또 한 번의 위기가 닥치는데 외손주가 갑자기 쓰러져서 죽게 되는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죽음을 맞이한 그 손주가 로스쿨, 하버드 로스쿨을 다닐 정도의 그런 실력자였다는 거예요. 뭐 그것뿐만 아니고 손주였으니까 얼마나 안타까웠겠어요. 그래서 한참 성경을 읽지 않았는데 그 이어령 교수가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다시 자신의 신앙을 고백했다는 말씀이 있는데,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어, 나의 구원, 그 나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어, 뭐뭐가 없을지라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이 말씀을 붙들고 다시 회복했다고 고백하는 예, 예, 말씀과 함께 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한테 도움을 주든 안 주든 하나님은 옳은 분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어령 교수가 그런 고백을 통해서 더욱더 깊은 영성의 사람으로 어, 변화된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가 어, 영성에 대한 그 책들을 남기면서 그의 인생의 마지막 때를 보낸 것을 우리는 이어령 교수를 통해서 언론 보도를 통해서나 보게 됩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니고데모는 정말 어, 세상의 지식자도 아니었고 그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던 하나님의 말씀에 정통했던 사람이었고 지적으로도 뛰어난 사람이었고 종교인으로서 구별된 인생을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에 늘 갈급함이 있었고 목마름이 있었고 어, 늘 자신 속에 무언가 비어있다는 생각들을 가지고 살아갔던 그런 밤의 사람이었습니다. 이 밤의 사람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그의 삶이 변화되어서 예수님께 더 점점점 가까이 오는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신 후에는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는 그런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으로까지 변화된 니고데모의 모습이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죠. 저와 여러분은 하늘로부터 내려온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덧입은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는 부활의 생명을 가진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로부터 난 사람, 성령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저와 여러분인 것이죠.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 받은 사람으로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지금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가를 오늘 니고데모, 이 밤의 사람 니고데모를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어, 마음이 어둠이 있습니까? 아니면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오늘의 이 말씀을 붙드셔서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나지 못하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했다는 사실을 기뻐하시고, 이 땅에 이런 놀라운 구원을 주신 주님께서 예수님의 권능도 우리에게 주신 것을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예수 이름의 놀라운 사람의 변화를 일으키는 그 놀라운 이름, 그 이름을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는 승리하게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변화를 일으켜 주실 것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증거를 풍성하게 맺는 올 한 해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되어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세상의 것으로는 이룰 수 없는 거듭남의 생명을, 부활의 생명을 주신 것을 늘 감사 찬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 그 능력의 이름, 구원의 이름, 생명의 이름 우리 가운데 주셨사오니 그 이름 붙들고 올 한 해도 승리하며 하나님 주시는 참된 거듭남의 능력을 가진 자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